자연환경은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ocean view도 좋았고 별점으로 준다면 자연환경 때문에 4.2 정도? 안녕하세요. 별별지원입니다. 오늘은 푸켓 스리판와 리조트에 대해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저희는 한국에서 방콕으로 입국해 1박을 하며 야시장과 밤거리를 관광했고요. 다음날 아침 국내선을 타고 푸켓으로 이동해 리조트에서 쉬다가 다시 방콕으로 이동해 하루 정도 관광하고 한국으로 이동하는 일정으로 여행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이동하는 지루한 비행시간을 좀 줄였고요. 태국의 방콕과 푸켓 모두 경험하고 올 수 있었습니다. 푸켓에서는 다양한 리조트가 많아서 마지막까지 어떤 리조트를 선택할지 고민이 많았는데요. 저희는 총 3개 리조트를 비교했고 그중 스리판와 리조트를 선택했습니다. 화려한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고 왕족도 매년 휴가를 즐기러 온다는 스리판와 리조트. 브이로그 지금 시작할게요. 방콕에서 아침에 국내선을 타고 푸켓으로 이동합니다. 전 지금 푸켓에 왔어요. 지금 푸켓 국제공항이고요. 괜찮아요. 한번 와볼만 한 것 같아요. 지금 우기라고 하는데 날씨가 너무 좋고요. 사람도 많네요. 저희는 지금 택시를 예약했거든요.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스리판와는 공항에서 차로 약 1시간 정도 거리에 있고 올드타운까지 20분, 빠통비치까지 40분가량 소요됩니다. 푸켓섬 남쪽 끝에 자리 잡아 삼면이 바다라 일출과 일몰을 모두 감상할 수 있고요. 주변 바다는 생물 보존 협약으로 풍부한 산호초 생태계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스리판와 리셉션 도착! 도착부터 탁 트인 바다를 보며 체크인할 수 있습니다.
객실은 총 52개의 빌라로 타입이 다양하게 나뉘어져 있어 취향에 따라 고루 선택이 가능한데요. 울창한 숲이 우거져 마치 숲속에서 프라이빗하게 하루를 지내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진에서만 보던 꼭 가고 싶었던 스리판와 메인 수영장인데요. 스리판와를 검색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포토 스팟입니다. 초록초록한 배경에서 어떻게 찍어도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곳이고요.
나 동해 물개 따라가겠다!
저희가 리조트에 있는 동안 매일 갔었는데 수영장이 넓고 수심도 깊고요. 늘 저희밖에 없어서 사진 찍고 놀기 너무 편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메인 풀 아래로 내려오면 작은 수영장과 바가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수영 가능하고 예쁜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바다가 보이는 다른 수영장 도착. 여기 역시 한가롭게 수영을 즐길 수가 있고요. 바다와 스리판와의 빌라를 배경으로 사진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스리판와에는 총 6개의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첫날 저희는 태국식으로 먹었고요. 음식의 메뉴는 다양했고 너무 맛있었습니다. 리조트 주위에 마을이 있어 다양하진 않지만 로컬 레스토랑과 편의점, 바, 마사지샵이 있는데요. 그중 맛있는 로컬 포장마차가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꽤 다양한 메뉴가 있었고 간식까지 사와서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또 저녁에는 주변에 있는 마사지샵을 검색해 마사지를 받고 왔는데요. 리조트 주변을 검색하면 몇 군데가 있는데 후기 보고 찾아서 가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두 번째 날 갔던 마사지샵은 깔끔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풀클럽에서 조식을 먹고 너무 예뻐서 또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숙소를 ocean view로 옮겼는데요. 리조트가 산과 바다 사이에 숨어 있어 private함은 기본이고 산 능선을 따라서 지어졌기 때문에 울창한 숲과 바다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첫날 숙박했던 garden view 방보다는 관리가 조금 더 잘 된 느낌이었고요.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바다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나 동해 물결 푸켓을 정복하자! 자, 돌아서! 나 동해 물결 푸켓을 정복하자!
그리고 사진 스팟으로 유명한 스리판와 루프탑 바 바바네스트. 둥지라는 이름처럼 infinity pool에 새 둥지처럼 지어져서 바다 전망이 펼쳐진 곳에 일몰을 보며 음식과 주류를 즐길 수 있는데요. 투숙객의 경우 자유롭게 출입이 가능하고요. 투숙객이 아니어도 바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많을 수 있어 꼭 예약을 하고 가야 합니다. 그리고 최소 선결제 비용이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비가 와서 저희는 안쪽에서 먹을 수밖에 없어 조금은 아쉬웠지만 360도 파노라마로 보는 ocean view와 일몰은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푸켓 스리판와, 아름다운 숲과 바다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리조트였습니다. 그럼 별별지원 다음 편은 방콕에서 만나요.